박근혜 대통령의 미국 순방 마지막 일정으로 안토니오 비아라이고사 LA시장 관저에서 열린 오찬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비롯해 정계, 경제계 관련 인사들이 참석해 양국의 경제 협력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오늘 낮 12시 박근혜 대통령이 타고 있는 검은색 리무진이 LA 관저 입구로 들어갑니다. 차에서 내린 박근혜 대통령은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 안토니오 비아라이고사 등 각계 인사들이 환영하며 반깁니다. 시장 관저인 GETTY HOUSE 뒤뜰에서 열린 오찬에는 100여 명의 한인들과 미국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시장 관저 오찬에서는 FTA와 관련해 LA시와 한국 경제에 대해 논의되면서 서로 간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비아라이고사 시장은 한미 FTA를 계기로 두 나라 간의 무역을 보다 더 활성화시켜 관광사업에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양국 경제 신장의 중요성에 대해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한국과 미국은 경제 동맹 관계를 더욱 확실히 쌓아가 서로 번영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세계 경제 발전에 이바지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은 올해 한미동맹 60주년을 맞아 앞으로 양국은 서로 든든한 우정을 간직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또다시 시작하는 이 한미 동맹의 새 단계에서 더욱 성공하는 그런 그 한미 동맹이 되고 또 한미 두 나라의 그 영원한 또 깊은 우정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바라면서 건배를 하겠습니다.
안토니오 비아라이고사 LA시장은 한국과 LA는 6천 마일이나 떨어져 있지만 무역을 통해 끈끈한 관계를 맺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비아라이고사 LA시장은 한국 정부에서 LA 지역에 보다 활발한 무역 투자와 관광 사업의 투자가 이루어지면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동시에 경제 활성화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Bringing hundreds of thousands of tourists and business people to Los Angeles. Massive container ships sail the Pacific with billions of dollars of goods bound for the port of Los Angeles and the ports of South Korea.
한편 이 자리에 참석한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오는 5월 9일을 한국과 캘리포니아의 우정의 날로 선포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비아라이고사 LA시장 주최 오찬 모임을 끝으로 미국 방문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출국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